오이공 아이 이사로 오세요. 부자! 네, 안녕하십니까. 비엠더블유 성수전시장 이성훈 과장입니다. 이번 십일월 가장 핫할 차량인 것 같아서 요 두 대를 준비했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차량은 오이공 아이, 그다음 왼쪽에 보이는 차량은 오삼공 아이, 이 두 가지 모델에 대해서 리뷰를 이번 달에 아주 판매 볼륨이 많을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 공격적으로 안내를 드리기 위해서 이 두 차량을 준비를 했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시면 감기 몸살로 인해서 들어 누울 수도 있으니까 빨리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네, 오이공 아이 M 스포츠, 지금 좌측에 보이는 거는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럭셔리 모델입니다. 외관적인 부분에 있어서 휠 디자인을 제외하고 거의 모든 부분이 구십구 점 팔 퍼센트, 구 퍼센트까지 동일하기 때문에 심장만 다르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그 다음 휠 디자인만 다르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달 십일월 달에 오 시리즈, 어 뭐 시월, 이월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십일월에 오 시리즈가 파격적으로 어, 할인 프로모션과 재고들을 선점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서둘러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 부분 보시자마자 바로 연락을 주셔야 원하시는 색상과 원하시는 내장 색상을 선점하실 수 있으시니까 그 점 참고해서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M 스포츠는 비엠더블유의 M 스포츠, M 스포츠라 하면 비엠더블유의 야생마 M, 비엠더블유 M의 외관을 따와서 붙여놓은 것이 이 M 패키지입니다. M 범퍼, M 휠, M 브레이크, M 핸들 이렇게 붙여 되고요. 럭셔리는 조금 더 스포티함과 강인함을 내려놓고 중후함과 점잖음을 표시하는 차량으로서 범퍼와 얌전한 휠 디자인이 장착이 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주행 성능의 차이점을 많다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데 아닙니다. 주행 성능, 심장은 동일한 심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똑같은 심장에 옷만 다르게 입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우측에 보이는 오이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백팔십사 마력에 이십구 점 육 토크, 연비는 십이 점 사 킬로미터가 나오는 차량입니다. 오삼공에 비하면 힘은 약하지만 주행을 해보시면 힘이 약하다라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으실 거예요. 부드럽게 운행을 하실 수 있는 오삼공에 비하면 오이공은 더 인기가 많은 차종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오삼공은 이백오십이 마력에 삼십오 점 칠 토크, 복합연비 십이 킬로미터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그렇지만 오이공 아이는 후륜만 구매하실 수 있지만 오삼공은 후륜과 사륜 이렇게 나눠서 구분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 점은 우리 고객님들께서 선택하시는 대로 차량을 확보하실 수 있으십니다. 지금 뭐 십일월 달 프로모션 워낙 파격적으로도 나왔기 때문에 조금 서둘러서 프로모션과 재고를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네, 뒤쪽으로 아예 오시겠습니다. 뒤쪽으로. 자, 후면부. 후면부에서 다른 거 똑같은 오 시리즈인데 M 스포츠 럭셔리 이렇게 두 가지인데 그냥 범퍼만 다르다. M 범퍼, 럭셔리 범퍼 요겁니다. 그리고 또 여기 들어가는 오삼공 아이, 오이공 아이, 그리고 사륜을 뜻하는 엑스드라이브가 들어가 있느냐 없느냐. 근데 오이공 아이는 안 들어가 있어요. 네, 오이공 아이는 전혀 안 들어갑니다. 그렇게 되고 또 말씀을 드리자면 내부의 시트가 지금 현재 동일한 블랙입니다. 여기는 오이공 아이 다코타 가죽이에요. 다코타 가죽. 다코타 가죽이고요. 우측에는 나파 가죽. 나파 가죽입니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오삼공 같은 경우에는 나파 모카 시트가 추가가 되고요. 오이공 아이에는 다코타 꼬냑이라는 색상이 추가가 됩니다. 브라운 계열이긴 하지만 구분을 뒀습니다. 당연히 다코타보다 나파 가죽이 질이 좋은 가죽이기 때문에 더 비싼 차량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되고 지금은 M 스포츠이기 때문에 M 핸들이 이렇게 적용이 되고, 그리고 인테리어 트림이 알루미늄 인테리어 트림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요거는 오삼공 아이 럭셔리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핸들이 럭셔리 핸들이 들어가게 되고요. 인테리어 트림이 우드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오삼공의 M 스포츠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 트림이 블랙 하이 글로시 피아노 블랙이라는 인테리어 트림이 들어가기 때문에 피아노 블랙, 그냥 이런 검정색 하이 글로시 같은 그 피아노 블랙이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이 들어가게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오삼공 같은 경우에는 또 통풍 시트가 또 들어가게 돼요. 그 다음 공조기 있는 부분이 터치, 터치로 들어가게 되는데 요건 오삼공입니다. 오삼공 이런 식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오이공은 터치 방식이 아닌 클릭 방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오이공 아이 휠은 디자인이 이렇게 적용이 되시고, 럭셔리 모델에 대해서는 제가 사진 파일로 옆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삼공 럭셔리는 현재 보시는 요 휠 디자인이 적용이 되고, 지금 요 좌측에 또 보시면 M 스포츠의 휠 디자인이 이렇게 적용이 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오삼공, 오이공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보셨는데, 합리적인 가격과 합리적인 프로모션을 적용을 해드릴 수 있는 비엠더블유 부자에게 연락을 주시면 두 가지 다 타보시고 시승해보시고 계약 바로 진행하셔서 출고 받으실 수 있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제가 몸살이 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좀 오늘 껴입고 찍었습니다. 빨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십일월 달에 방문해주시고 연락주시고 출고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자!